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. 오늘 주일날, 일요일날인데요. 오전에 저는 사실 아직도 지금 <laughs> 점심을 못 먹었어요. 오전부터 한 5팀이 몰려가지고 막 차 보여드리고 계약서 쓰고 하느라고 또 빨리 리뷰는 해야 되겠는데, 아직 이제 2차 리뷰하고 또 제가 좀 잡채밥을 시켜놨는데 여기를 때워야 되겠죠. 자, 그랜저 같은 경우는 현대에서 정말 시리즈로 떼돈을 버는 시리즈입니다. 제네시스도 마찬가지고. 근데 그랜저 TG, 뉴 럭셔리, 더 럭셔리, 그랜저 HG, 그랜저 IG 뭐 시리즈로 나왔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0년에 잠깐 나왔던 더 럭셔리입니다. 더 럭셔리인데 뒤에가 좀 틀리더라고요. 뒤에가 좀 예쁜 것 같아요. 뉴 럭셔리보다, TG보다는. 그래서 이 차량 역시도 더 럭셔리, 엊그제만 해도 뉴 럭셔리 한 7, 8대 팔았잖아요. 이 차량 또 제가 매입을 해가지고 직접 매입을 한 차량을 또 리뷰를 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수원에 우리 또 조합에 근무하시는 분이에요. 그래서 중고차 조합 있잖아요. 다른 뭐 경정비 조합, 중고차 매매는 매매 조합이 있고 지부가 있는데 조합에 근무하시는 부장님이 타던 차량인데 차량 상태는 아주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또 리뷰를 시작했습니다. 지금 하체나 뭐 미세누유 그런 거 전혀 없어요. 주행을 해보니까 성능도 괜찮고, 그래서 제가 리뷰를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은 스펙을 말씀을 드리면요, 더 럭셔리 그랜저 270 디럭스입니다. 그리고 2011년 1월식이고요. 마지막 모델이에요. 여기 2011년에 또 그랜저 HG가 또 나왔죠. 키로수는 17만 5,689km 주행한 차량이고 검정색이고요. 성능은 앞에 휨다, 본네트, 앞에 서포트, 저쪽 휀다는 괜찮고 미세누유는 야, 하나도 없네요. 상태 뭐 타이어도 깨끗하고. 자, 그러면 외관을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자, 이게 틀리잖아요. 뉴 럭셔리하고 더 럭셔리하고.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안개등도 넓은 게 아니고 동그란 거네. 그리고 이제 몰딩도 예뻐요. 깨끗하고 선명하게 그냥. 여기 조금은 줄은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단차가 없는데, 여기 단차가 없네. 이게 조금 약간 움직이긴, 이상 없는데요. 단차 없이 뭐 깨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. 그리고 본네트도 돌 튀긴 튀긴 자국은 몇 군데 있어요. 터치한 자국이 있네요. 제가 광택을 다 내가지고 뭐 현재로서는 뭐 큰 기스는 안 보여요. 없어요. 상품화가 됐기 때문에. 그리고 휀다도 문콕 없이 깨끗하고, 타이어는 거의 신품에 가깝고, 휠이 더 럭셔리가 이 휠이에요. 멋있어요, 더. 그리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, 앞문 문콕 조그만 하나 있네요. 그리고 뒷문은 문콕 없이 깨끗하고, 뒤 휀다도 문콕 없이 아주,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. 아, 자세히 봐야 돼. 여기가 좀 문콕 조금 있어요. 감안하시고, 뒷타이어는 한 80% 이상 남았네요. 그리고 휠은 여기 조금 기스가 있고, 그 다음에 뒤 보세요. 뒤를 보면은 270 디럭스라고 있잖아요. 더 럭셔리. 이게 틀려요. 이거 시그널이 이게 틀려요. 톡 튀어나와가지고 더 예쁘잖아요. 저기보다. 뉴 럭셔리나 TG보다는. 감안하시고, 그리고 뒤 반반은 센서 4개 돼 있고, 여기에 약간 눌렸어요. 눌렸고, 그 다음에 은색 몰딩은 여기가 좀 까졌네요. 이쪽이. 그리고 뭐 이쪽은 괜찮고요. 자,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트렁크도 널찍하죠? 트렁크도 널찍하고 이 털이개까지 다 있네. 관리 좀 했다는 거죠. 타이어는 뭐 오토바이 타이어고, 그 다음에 습기나 곰팡이 쓴 거 하나도 없고요. 녹슨 것도 없네요. 양호하고, 그리고 트렁크는 덜 튀긴 거 없어요. 스크래치나 슬림 현상 없고요. 그 다음에 뒤 휀다는 문콕 없이 깨끗하네요. 여기는 뭐 태핑을 붙였나 뭐야? 뭘 묻은 건가? 이거 뭐 묻은 것 같은데? 그죠? 이거는 지워야 되겠는데? 좀 지워지네. 이게 뭐 묻었어. 칠같이. 아, 이거는 저기 뭐야, 광택집에서 다시 좀 이게 긁으면 없어질 것 같은데? 타이어는 80% 이상 남아있고 휠 깨끗하고요. 뒷문도 문콕은 조금씩 있어요. 감안하시고, 앞문 같은 경우는 깨끗하고, 백미러도 뭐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요. 휀다도 문콕 없네요. 타이어는 거의 신품. 그러니까 앞 타이어는 새 거고 뒤에는 80% 남았어요. 휠은 여기 조금 기스 있고요. 대체적으로 뭐 깨끗한데 이 정도면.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안에도 보시면은 우드 그레인 돼 있고, 우드 손잡이, 윈도우 스위치 4개, 접이식 백미러, 그 다음에 트렁크 스위치 그 다음에 주유구 스위치 여기 있어요. 그리고 VDC 여기 있고, 전동식도 작동 잘 되고, 시트는 여기가 조금 사용감이 있어요. 색깔은 약간 바랬다고 할까 까졌다고 할까. 그리고 조수석은 양호하네요. 아주 팔걸이도 깨끗하고, 또 안에 또 <clears throat> 시동 한번 걸어볼까? 키로수 17만 5693km, VDC ABS 다 돼있고, 핸들 리모컨, ECM 룸미러, 블랙박스는 없네요. 블랙박스는 여기 저희 지정 내비게이션 고치는 데서 12만원이면 양방향 앞뒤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새거로. CD, 그 다음에 열선 시트, 프로토 에어컨, 내비, 아이나비 내비, 싸제, 듀얼 에어백이고요. 커튼 에어백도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우드 그레인 돼 있고. 아, 이 내비가 고장난 것 같은데요, 아이나비. 손을 보겠습니다. 한번. 안 넘어가. 후방 카메라도 안 나오고. 요게 튀네. 자, 그러면은 제가 내비는 손 봐놓겠습니다. 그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뒤에도 보면 우드 그레인 되어 있고요. 우드 손잡이, 그 다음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됩니다. 그리고 커튼 에어백 여기 시트 옆에 에어백도 있고요. 근데 시트는 정말 뒤에는 좋습니다. 그건 신품이에요. 새 거예요, 새 거. 컵홀더도 돼 있고, 그 다음에 매트도 신경 썼어요. 코일 매트, 공조 시스템 깨진 거 없고요. 그리고 시가잭 여기 있네. 천정? 천정도 깨끗하네요. 자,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. 엔진 보세요. 엔진 소리도 정말 좋습니다. 상태 좋고요. 뭐 정상적인 소리. 이제 오일 갈면 더 좋아지겠죠? 근데 이제 부동액은 조금 부족하네. 제가 지금 다 리뷰 마치고 오늘 일요일이잖아요. 저희 지정공업사가 오늘 쉬어요. 뭐처럼. 제 일만 해도 엄청 바쁘더라고요. 내일 또 점검을 해 놓겠습니다. 우리 중고차연구소 정말 날로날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은 저도 흐뭇하고 행복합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이 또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또 어제 오늘 주말에 정말 바빴는데요. 지금 뭐 나름대로 이제 믿고 오시니까 정말 감사하고요. 그 초심 잃지 않고 진정성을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좀 봐주시고요. 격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날이 많이 좀 또 추워지네요. 추워지는데, 건강 유의하시고 감기나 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우리 중고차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제가 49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또 내비도 수리해 드릴 거고 남는 거 별로 없네요, 이 차. 그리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잖아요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, 그래서 가장 누구보다 잘 알 거예요, 그 차에 대해서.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다른 데는 알선 수수료 받을 거예요. 모르겠어요. 받는 데 있고 안 받는 게 있지만 저는 안 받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나 할부도 가능하고요. 타고 계신 차 전화 주시면 제가 또 2, 30만 원 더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뭐 오래된 차 또 폐차 하실 것 같으면은 저한테 의뢰를 해주시면은 제가 또 친절하게 또 상담 도와드리고 폐차도 대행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또 이 차 말고 어떤 차를 우리 또 중고차연구소 구독자님들이나 소비자분들께 또 리뷰를 할까 한 고민입니다. 사실 리뷰하는 자체가 아까 그 손님께서 오셔가지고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 항상 힘듭니다. 진짜 고민도 스럽고 어떻게 하면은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누가 되지 않고 네, 또 잘 전달을 할까 하는데 모르겠어요. 어느 채널이 가장 좋은 채널인지 모르겠어요. 저번에도 이제 많은 고민을 하면서 얘기를 했지만 사실 싸고 좋은 차가 가장 좋지 않을까, 합리적으로 <laughs> 그런 생각을 드는데요. 많이 좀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2차 리뷰를 마치고 식사를 하고 또 다른 차 한번 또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또 오늘 지금 시간이 뭐 한 거의 3시 된 것 같은데요. 또 리뷰를 또 두 번째 차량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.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